마찬가지. 여기서는 품사 문제. 그러면 품사 문제니까 여러분 빈칸 앞에랑 뒤를 봤었을 때 자, has been 땡땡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in이라는 전치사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be동사라고 하는 애 자체는 어쨌든 보어가 필요로 되어지는 친구이기 때문에 뒤에는 누가 있어야 되냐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돼. 그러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친구 자체는 기본적으로 품사로 가면 두 개로 크게 나누죠. 명사 아니면 형용사. 근데 대다수가 정답이 어디로 기울어? 형용사로 기울으죠. 왜냐하면 동격 구조가 나오기 힘들거든. 상태를 묘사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형용사 보어 문제 D번이다. 그리고 decade라고 하는 이 친구는 원래 뜻이 뭐예요? 10년이죠. 그래서 여기 S 붙으면 수십 년이 되겠지. 그래서 for decades에서 수십 년 동안 Margate College는 has been active라고 나오는 거죠. 굉장히 활발히 활동을 해온 거야. 뭐 하는 거에 있어서? supporting 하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요런 거 active in 요렇게 같이 기억을 해도 상관은 없기는 해. be active in. 그래서 이 친구는 어쨌든 보어 문제예요. 그래서 형용사 골라주면 되는 친구고 보통 be active in 하면 어디 어디에서 활발히 활동하다, 활발히 뭔가 행동을 하다, 적극적이다 이런 뜻이거든. 무엇 무엇에 적극적인. 그래서 104번은 보어 문제다.